이건희 삼성전자 회장이 심장마비 증상으로 심장 관련 시술을 받았습니다. 현재는 장기 손상을 막기 위해서 체온을 내렸다가 서서히 다시 정상 체온으로 회복시키는 이른바 저체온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아직 의식을 회복한 것은 아니지만 병원 측은 위험한 상황은 넘겼다고 밝혔습니다. 주가 급등으로 삼성전자 시가총액이 하루 만에 8조 원 가까이 불어나기도 했습니다. 김지혜 PD가 취재했습니다.
어제 오전 이건희 회장이 급성 심근경색으로 쓰러져 병원에 입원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평소 진료를 받던 삼성서울병원이 아닌 한남동 자택에서 가장 가까운 순천향대병원에서 응급처치를 받아야 할 만큼 위급한 상황이 간밤에 벌어졌습니다. 이 회장은 순천향대병원에 도착한 직후 심장마비가 와 심폐소생술을 받았고 삼성서울병원으로 옮겨져 심장 관련 시술을 받았습니다. 이 회장은 오늘 오전까지 심장과 폐 기능을 돕는 보조기구 에크모의 도움을 받았으며 현재도 중환자실에 입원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회장의 입원으로 삼성그룹은 긴장에 휩싸였습니다. 그룹 미래전략실 커뮤니케이션팀은 언론 대응에 나섰고 삼성 직원들은 이 회장이 입원한 중환자실 주변의 출입을 통제했습니다. 병원 지하 1층에 마련된 임시 기자실을 가득 채운 100여 명의 기자들도 이 회장의 상태에 촉각을 세웠습니다. 이 회장의 건강에 비상이 걸렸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삼성그룹 주요 계열사의 주가는 급등했습니다. 특히 경영권 3대 승계와 관련된 삼성생명, 호텔신라, 제일기획 등 핵심 계열사의 주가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경영권 승계 작업이 속도를 올릴 것이라는 전망이 주가 상승에 영향을 미쳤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최근에 어떤 작업이라는 게 좀 있었잖아요. 뭐 관계사들의 지분 매각, 또 사업부 어떤 그런 것들이 이미 이제 이건희 회장 이후에 어떤 지배구조, 상속승 문제가 어느 정도 진행되고 있었으니까 그게 이제 좀 더 가속화되는 거에 대한 시장의 어떤 긍정적인 생각이 내포된 거 아닌가 생각하는 거죠.
네. 네. 네.
그러다.
아.
특히 삼성전자는 지난 금요일 대비 주가가 4% 가까이 상승하며 하루 만에 시가총액이 8조 가까이 불어났습니다. 삼성그룹의 사업구조 개편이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인 것으로 분석됩니다. 비금융 계열사들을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단순하게 정리하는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최근 단행된 인사에서는 지난 2010년 이건희 회장의 경영 복귀 뒤 출범한 미래전략실 소속 인사들이 대거 삼성전자로 이동했습니다.
이인용 삼성전자 커뮤니케이션 팀장, 김상균 법무팀장, 이상훈 사장 등이 대표적입니다. 경제계에서는 삼성그룹의 3대 승계 작업이 사실상 마무리 단계에 왔지만 마지막으로 남은 과제가 있다고 지적합니다. 후계자로 지목되고 있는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의 경영 능력입니다. 이 부회장은 지난 2000년대 초반 삼성그룹의 인터넷 벤처 회사인 이삼성을 설립했지만 관련 계열사가 모두 사업에 실패했습니다. 지난 2012년 부회장으로 승진한 후 폭넓은 대외 활동을 벌이고 있지만 경영 능력을 입증하기에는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상장 예정인 삼성 SDS와 관련해서도 사업적 판단은 마무리됐지만 편법 승계라는 논란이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지난 1999년 당시 이재용 부사장은 삼성 SDS의 주식을 한 주당 7,150원에 구입했고 현재 이 주식의 장외 거래가는 14에서 15만 원 수준입니다. SDS의 상장을 통해 15년 만에 1조 원이 넘는 차익을 거둘 것으로 예상되는 이 부회장이 이 자금을 경영 승계 작업에 투입할 경우 경영권 편법 승계라는 비판이 다시 한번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국민TV 뉴스 김지혜입니다.